84A 타입입니다. 33평이에요. 입구부터 럭셔리합니다. 오른쪽에는 에어브러쉬 옵션이고요. 신발장이에요. 아주 고급스럽게 입구가 되어 있죠. 거울 보실 수 있고요. 입구 팬트리 공간입니다. 골프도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고요. 먼저 오른쪽부터 가겠습니다. 요즘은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손을 자주 씻잖아요. 그래서 건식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세면대 이용해서 손만 씻고 나오는 경우도 많잖아요. 이용하시고 공용 화장실입니다. 깔끔하게 샤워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방이에요. 전기 turn off 자동 차단 기능도 있고요. 창문 아담하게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평면 선택 옵션입니다. 이건 옵션이고 그냥 기본으로 하시게 되면 저기에 붙박이장이 들어갈 거예요. 슬라이딩 중문도 투명으로 해서 예쁘죠? 옵션입니다. 두 번째 방이에요. 이것도 평면 붙박이장 옵션입니다. 예쁘죠? 전시용품이지만 예쁘게 되어 있어요. 팬트리 공간이에요. 거실 아주 넓게 빠졌어요.
12번지 그리고 495-1번지
천장 우물창 해놓았습니다. 천장 높게 나왔어요. 부엌
15층으로 설계되었는데요.
와일드하게 넓게 쭉 빠졌죠?
1313세대의 대단지로
여기는 세탁실이고
12개동 745세대, 이 단지는
안방입니다. 침대, 이거 붙박이장 옵션이에요. 하시면 좋겠죠? 럭셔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욕조, 안방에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대피 공간이고요. 베란다입니다. 실외기 설치 공간이고요. 럭셔리한 33평 보았습니다. 33평은 이렇게 파란색 짙은 공간이 33평입니다.
접근 가능한
대우 푸르지오 많이들 구경 오세요.